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박동창입니다. 우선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이철우 경북도지사님이시자 저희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의 명예회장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예. 그리고 오늘 출범하게 된 경상북도 맨발걷기 협회의 장기현 회장님 취임 축하합니다. 자, 저희 아까 그 도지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무병장수 그리고 병 없이 오래 사는 일은 지난 수천 년 우리 인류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학문도 이제까지 무병장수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갈수록 암으로 죽어가는 사람은 늘어나고 갈수록 심혈관 질환, 뇌질환으로 힘들어지는 사람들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맨발로 걸었더니 그 모든 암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불치병으로 알려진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그리고 치매, 알츠하이머, 파킨슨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자가면역질환, 각종 근골격계 질환으로부터 다 자유로워지고 있습니다. 이 맨발 걷기의 엄청난 위력을 세상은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고 있어요. 자, 그거를 우리 대한민국에서 알게 됐어요. 지난 2001년 제가 간암 말기에 폐 림프까지 다 전이된 분이 병원에서 한 달밖에 못 산다. 그렇게 해서 강제 퇴원당한 사람이 서울의 청계산 집 뒤에 청계산을 매일 이왕 죽을 바에 신발 벗고 맨발로 걸어서 죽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신발 벗고 청계산을 걷고 놀고 쉬고 하루 종일 했더니 한 달 있다 죽기는커녕 갈수록 더 쌩쌩해지는 거예요. 갈수록 더 쌩쌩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몇 달 지나서 완전히 암세포가 다 사라지는 그런 기적이 생겼습니다. 제가 그것을 보는 순간 그 당시 저도 의사로부터 당신도 이렇게 살다가는 죽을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받고 있을 때였어요. 매일 밤 잠을 못 자고 책상에서 일어나다가 쓰러지고 그리고 소화는 안 되고 사는 것이 너무나 힘든 그런 상황에서 그 맨발 걷기의 기적을 보고 저도 맨발로 시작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맨발로 건 첫날 숙면하게 됐고요. 그리고 며칠 지나면서 하루에 한 번 가던 화장실을 두 번, 세 번씩 가게 됐어요. 그리고 감기 든 사람이 지난번 가도 수시로 옮겨 붙던 그 감기가 걸리지 않게 됐고요. 가지고 있던 모든 신체적인, 정신적인 문제들이 하나씩 하나씩 해소돼가요.
자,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왜 맨발로 걸어서 암이 치유되고 왜 맨발로 걸어서 모든 질병이 치유되는가, 그것을 아무리 찾아봐도 한마디도 없었어요. 한마디도 없었어요. 세상은 맨발 걷기에 대해서 완전히 무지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걸 세상에 알려야 된다. 맨발로 걸어서 암이 치유되고 맨발로 걸어서 가지고 있는 모든 질병이 치유되는 이 사실을 세상에 알려야 된다. 그런 소명이 저에게 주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맨발로 걸으면서 치유되는 이치를 쓰기 시작했고, 그 결과가 2006년 맨발로 걷는 즐거움이라는 최초의 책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2016년에 제가 서울에 들어와서 다시 금융인 생활을 마치고 서울 강남의 대모산에 현수막을 걸었어요. 무료 맨발 걷기 숲길 맨발 걷기 프로그램으로 초대. 매주 토요일 오후 3시에 이 자리에 오시면은 맨발로 걷는 즐거움의 저자 박동창이 여러분들 건강한 세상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 수많은 새로운 치유의 기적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갑상선암이 치유되고 만성두통으로 9시간의 대형대 수술을 받은 사람도 하루 19알, 20알의 진통제를 맞아 먹고 살던 사람이 맨발로 걸어서 2달 만에 다 치유되고, 혈액암이 치유되고, 충수암이라는 복강 내에 암세포가 잉크를 터뜨린 듯이 퍼지는 그런 암이, 치유가 불가능한 암이 맨발로 걸어서 5개월 만에 암세포의 반이 사라지고 9개월 만에 완전히 암세포가 사라지는 그런 기적들도 생겼습니다. 그 이후에 전립선암으로 병원으로부터 살기 더 이상 치유가 불가능하다는 사람도 맨발로 걸어서 치유되고, 그리고 최근에는 파킨슨병, 불치병으로 알려진 파킨슨병이 치유되는 의사이자 한의사이자 600병상의 양한병 협진병원을 가진 이사장이 7년간 파킨슨병으로 이러다 죽는구나 하고 있을 때 맨발로 걸어서 파킨슨병이 치유됐어요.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지금 9명에 달하는 파킨슨병들이 치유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올림픽 개막식에서 아름다운 노래를, 사랑의 찬가를 부른 캐나다의 셀린 디옹 가수가 앓고 있는 강직인간 증후군 17년간을 앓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28년간을 강직인간 증후군을 앓던 여성도 맨발로 걸어서 2달 황토길을 걷고 일주일간 인천 한악의 해수욕장에 가가지고 갯벌을 맨발로 걸으면서 3일 만에 지팡이를 놓고 걷게 되는 그런 치유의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맨발로 걸어서 모든 질병이 치유됩니다. 자, 그 이치는 바로 조금 전에 우리 권택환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지압 효과가 있어요. 지압 효과. 우리 발바닥에 모든 장기에 지압점이 있어요. 우리 맨발로 걸으시면 내 몸무게 50kg, 60kg, 70kg 힘으로 발바닥에 있는 모든 장기의 지압점들을 완벽하게 지압해 줍니다. 그래서 완벽한 지압 효과가 일어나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접지 효과예요. 이 땅은 생명의 배터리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앉아 계시는 이 잔디밭도 마찬가지고 우리 천년 황토길, 바닷길, 모든 숲길이 우리나라 전국의 금수강산이 전부 다 치유의 땅입니다. 치유의 땅입니다. 그 땅은 생명의 배터리. 그 전자가 어디서 왔냐? 태양으로부터 태양과 같이 태양풍을 타고 지구로 와서 전리층에서 전자가 지구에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이 땅은 생명의 배터리. 만약에 여기에 지금 신발을 신고 계시는 분들은 생명의 땅과 차단하고 계시는 거예요. 맨발로 걸으신 도지사님만 지금 생명의 배터리를 충전을 받고 계세요. 여러분들 전부 다 신발 벗으세요. 신발 벗으세요. 신발 벗으셔야 지금 당장 생명의 자유전자가 몸 안으로 올라와서 첫째, 우리 몸의 모든 염증과 만성질환의 근원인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줘요. 암이 치유되고 혈압이 내려가고 혈당이 내려가고 고지혈이 내려간 이유는 바로 활성산소가 중화되기 때문에. 자, 두 번째로는 땅속 전자가 올라와가지고 우리 적혈구의 표면 전하를 올리고 세포 간에 밀어내는 힘을 나타내는 제타전이가 평균 2.7배가 올라가요. 혈액이 묽어져요. 혈액이 묽어지니까 혈류의 속도가 평균 2.68배가 빨라지는 겁니다. 이거는 임상 논문에 다 실험으로 입증된 겁니다. 자, 혈액이 희석되니까 어떻게 돼요? 혈류의 속도가 막 빠르게 돌게 되니까 수족냉증 있던 분들 맨발로 걸으시면 한 달, 두 달 만에 뜨끈뜨끈해집니다. 뜨끈뜨끈해지고 혈액이 머리끝까지 도니까 대머리 계시는 분들 대머리가 다 발모되시고 뇌세포에 혈액을 막 돌리니까 어떻게 돼요? 뇌세포가 쌩쌩하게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치매가 치유되고 알츠하이머가 치유되고 파킨슨이 치유되는 겁니다. 연세 들으셔가지고 얼굴에 검버섯이 막 피시는 분들 맨발로 걸으시면 검버섯이 뚝뚝뚝 떨어져요. 그리고 주름살이 자글자글하던 분들이 주름살이 쫙 잡혀집니다. 쫙 잡혀져요. 늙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자, 세 번째로는 우리 에너지 대사의 핵심 물질인 ATP가 생성이 돼야 돼요. 그 ATP가 생성되려면은 전자가 미토콘드리아 발전소의 전자 전달기에 전자를 공급해서 거기서 산소와 포도당 같아가지고 ATP가 생성이 돼요. 전자가 공급돼요. 자, 맨발로 걸으시면 지금 맨발로 걷고 땅을 밟고 계시는 분들은 전자가 올라와가지고 전자가 미토콘드리아의 전자 전달기에 계속 공급해서 ATP가 막 쏟아져 나와. 힘이 막 펄펄 나는 거예요. 신발 신고 4시간, 5시간 등산하면은 완전히 에너지가 방전됩니다. 그래서 신발 신고 등산하시고 집에 오시면은 파김치가 돼. 자, 그러나 맨발로 걸으시면 에너지가 계속 충전돼. 에너지가 계속 충전되니까 집에 오셔가지고 여성분들 빨래하고 청소하고 김치 담고 다 하세요. 이 놀라운 맨발 걷기를 여러분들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항산화 효과, 혈액이성 효과, ATP 생성 효과로 맨발로 걸으시면 병들지 않습니다. 늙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늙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 이철우지사님 지난번에 120세를 150세로 올리겠다고 그러셨어요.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예요. 자, 우리 과거에 2600년 전에 노자가 인법지, 지법천, 천법도, 도법자연이라고 했어요. 인법지, 사람은 땅의 법칙을 따라야 된다고 그랬어요. 노자는 맨발로 그 당시에 걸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 공자, 맹자, 순자 이런 분들은 60년, 70년까지 사셨어요. 평균 수명이 40세 정도밖에 안 됐을 때. 그런데 노자는 100세까지 사셨어요. 그 당시에 30세, 40세 사는데 100세를 살았다면 오늘날의 노자는, 오늘날의 이철우지사는 200세, 300세까지 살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맨발로 걸으셔야 돼요. 맨발로 걷는 삶은 오래 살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살아있는 동안 건강하게 살고 그리고 수명을 다하는 날 마치 동백꽃이 절정에서 툭 떨어지듯이 수명을 다하고 존엄하게 생을 마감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맨발로 걷는 것은 건강한 삶과 존엄한 죽음을 약속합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맨발로 걸으십시오. 오늘 이 맨발 협회, 경북협회의 출범은 우리 정부 차원에서 최초의 일입니다. 우리 도지사님께서 최초의 일을 지금 만드셨어요. 아마 다른 도에도 이런 움직임이 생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맨발 걷기는 생명 살리기 운동입니다. 수많은 병들로 고통받고 있는 죽어가는 우리 이웃들을 살려야 됩니다. 그 생명 살리기 운동에 모든 맨발 걷기 협회 회원님들이 같이 힘을 합쳐주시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맨발로 걸으면서 대한민국을 맨발로 걷는 건강한 국가로 만들어 나가고, 이런 대한민국의 맨발 걷기가 전 세상으로 펼쳐져 나가서 전 인류가 대한민국을 쫓아서 맨발로 걷는 그런 세상을 우리 다 같이 만들어 나가십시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맨발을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체조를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전부 다 일어나셔가지고요. 저 따라서 체조하겠습니다.
자, 팔 운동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긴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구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등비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발 오른쪽으로 꺾으시고요. 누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굽혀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조금 벌리시고요. 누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쭉 벌리시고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몸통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